Ready now, gentlemen. On the count. And one, two, three.
간만에 나온 익선동은 너무나도 바뀌어 있었습니다. 한옥골목 쪽은 각종 카페와 식당으로 점령되었고 그것을 능가하는 커플들의 리젠율이 매우 높아져 있습니다. 여기도 커플, 저기도 커플.
봐봐 지나가는 저기 커플 좀 봐. 나도 저렇게 사랑할 수 있는데.
수많은 커플을 뒤로하고 종로3가의 고깃집 골목을 지나치면 나오는 오늘 방문한 곳은 익선동 냉삼집 미미네입니다. 주소는 서울 종로구 익선동 159 종로3가역 근처입니다. 익선동 특성상 꽤나 높은 가격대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수입산을 쓰는 냉삼집들도 많지만 미미네는 국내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단일 메뉴이기 때문에 사이드를 제외하곤 메뉴 선택을 할 수 없습니다. 인상적인 리뷰 댓글입니다. 또띠아와 파스타가 새로워요. 밑반찬이 풍성해요. 사장님 많이 일하시고 적게 버세요. 식폭행 당하고 왔습니다. 인스타 감성의 냉삼집. 몇 년 전 유행하기 시작한 냉삼집들은 레트로 컨셉으로 오븐과 멜라민 식기에 담겨 나오는데 이곳은 이태리 컨셉을 하기 때문에 좀 다르게 나옵니다. 3종 젓갈과 함께 김치 등 나오는 기본찬과 함께 구워먹는 치즈가 나옵니다. 쌈용 또띠아가 나옵니다. 들기름 막국수에 이태리 패치, 들기름 파스타도 나옵니다. 파채무침에 계란 노른자를 넣는 것은 누가 처음 생각했을까요? 굉장히 따져먹고 싶을 정도로 불호입니다. 파김치는 양념게장의 소스와 굉장히 비슷한 맛입니다. 색다른 맛이긴 합니다. 확실히 스에 먹힐만한 세팅과 분위기입니다. 이태리 컨셉이기 때문에 K가 아닌 I 냉삼집이라고 해야겠습니다. 제가 주로 마시는 청하나 막걸리 같은 쌀집이 없어서 거의 10년 만에 마시는 한약향 그득한 백세주. 역시나 오랜만에 마셨는데 별로입니다. 결국 어쩔 수 없이 소맥으로 달려버렸습니다. 마시다 보니 엄청 쌓였습니다. 일반적인 냉삼집은 두께 5mm 내외에 깡깡 얼린 고기를 사용하는데 이곳은 대패 삼겹살 사이즈의 고기를 반해동된 느낌으로 제공되는 것이 특이합니다. 아무래도 사이즈가 얇기 때문에 금방 굽고 금방 먹는 것은 장점입니다. 어차피 다 저의 체중의 일부가 되겠지만 이왕 고기도 얇은 거 저희 뱃가죽도 얇아졌으면 좋겠습니다.
호일 때문에 불편러들이 계시겠지만 자세를 편하게 앉아주세요. 호일은 1년에 한두 번 구울까 말까라서 크게 신경 안 씁니다. 어차피 저의 타고난 기억력은 꽤나 좋지 않답니다. 역시 삼겹살 구울 때 김치는 국룰입니다. 돼지기름과 김치의 조합은 구워도 찌개를 만들어도 훌륭합니다. 고기 자체에선 다행히 돼지의 잡내가 나지는 않습니다. 저도 돼지이지만 잡내가 날 정도는 아닙니다. 물론 저만 모르는 걸 수도 있습니다. 쌈무에 샐러리가 들어있는 것이 특이합니다. 일일이 샐러리를 넣느라 쌈무가 조금 나오는 것이 아닐까 라는 저의 뇌피셜 추측입니다. 쌈을 싸서 먹어보는데 은은한 샐러리 향이 돼지고기와 꽤나 어울립니다. 기름에 기름을 더하는 치즈의 조화입니다. 저의 BMI 지수를 높여주는데 다들 이렇게 열심입니다. 힙스터 느낌을 내보고자 또띠아 쌈을 싸봅니다. 당장이라도 SNS에 올려서 인스타스타 놀이를 했어야지만 처먹느라 바쁜 나머지 편집하는 도중에 생각이 나버리고 맙니다. 다 먹을 와중에 또 저의 근수를 늘리라고 마시멜로우를 줍니다. 직화에 요리조리 돌려서 구워 먹으면 마치 캠핑장에 온 기분이 듭니다. 맛은 초코파이의 그것입니다. 계란찜을 품은 돌냄비 김치볶음밥입니다. 탄수화물에 환장한 민족이지만 이곳에선 지방과 단백질을 끼얹어 탄단지 밸런스를 고려해주는 세심함을 보입니다. 체다치즈, 모짜렐라 치즈가 둘 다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젊은 여성분들이 좋아할 맛입니다. 어느 순간 고체 탄수화물이 디저트가 되어버린 K볶음밥입니다. 무난 이상의 준수한 냉동 삼겹살 맛, 그리고 분위기가 함께하는 꽤 괜찮은 냉삼집입니다. 힙한 느낌을 느낄 수 있는 냉삼집입니다. 직원분이 친절하십니다. 익선동에서 이 정도면 꽤나 맛도 준수합니다. 가게 구조가 좁은 편이라 4명보다 2에서 3인 방문을 추천합니다. 동네 특성상 엄청 깨끗하다라는 느낌은 받을 수 없습니다.